자, 먼저 z를 실수화해 줄 거예요. 그러면 분모 분자에 분모에 1-i가 있으니까 1 플러스 i를 곱해줄 거예요. 그러면 분모에는 1 플러스 i가 있으니까 한 번 더 곱했기 때문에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1-i 제곱이라 2분의 분자는 완전 제곱식 1 플러스 2i 플러스 i 제곱이에요. 그러면 2분의 2i니까 i로 간단하게 풀어줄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z는 i이기 때문에 이 말은 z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. 그러면 z4제곱은 어때요? 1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어쨌든 우리는 z 더하기 z제곱 더하기 z세제곱 더하기 z4제곱 그냥 10가지 있으니까 다 써볼게요. z5제곱 더하기 z6제곱 z7제곱 더하기 z8제곱 더하기 z9제곱 더하기 z10제곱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우리 복소수 4개씩 더하면 한번 규칙을 활용해 볼게요. z는 i, z제곱, z세제곱은 마이너스 i죠. z4제곱, 그 다음에 z5제곱은 다시, 자, 우리 주기를 활용해 보면 zi죠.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에요. 여기다 i를 한 번 더 곱하면 마이너스 i죠. 여기다 i를 한 번 더 곱하면 1이에요. 그러면 다시 또 i 곱하면 i가 반복되게 되겠죠. 그러면 z5제곱은 다시 또 z로 돌아가게 돼요. 그러면 다시 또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반복되겠죠. 자, 그러면 z9제곱도 다시 z로 돌아가게 돼요. 그러면 i, z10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여기서 다 괄호 안이 다 0이 돼요. 그러면 남는 식이 마이너스 1 플러스 i니까 정답은 2번이 돼요.